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테슬라 소식입니다. Tex, 아, Tesla is clearing another one hundred seventy acres of forest at Gigafactory Berlin for expansion. 테슬라는 또 다른 백칠십 에이커의 산림을 완전히, 아, 산림을, 어, clearing, 어, 깎아내고 있는데요. 없애고 있는데요. 기가팩토리 베를린의 확장을 위함입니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기가팩토리, 독일 베를린에 있는, 베를린 인근에 있는 기가팩토리 베를린의 확장을 위해서 이렇게 산림을 없애고 공장을 증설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게 예전에 이제 그 독일의 흑림이라고 했죠. 워낙이 나무들이 빡빡하게 빽빽하게, 어, 수목이 되어 있어서 낮에도 하늘에 서-, 어, 햇빛을 보기 어렵다라고 하는 흑림이라고 하는데요. 그 흑림 지역에 요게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베를린에 기가팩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 만들려면 요걸 다 그 산림을 다 훼손하고 없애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환경론자들과 상당히 그 논쟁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공장을 인허가 받는 데 있어서 말도 많았지만 결국은 이천이십 년이었죠. 다 그 성공적으로 오케이를 받고 승인받아서 오, 주당 오천 대 생산을 목표로 해서 만들어졌는데 현재는 한 이천 대 정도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 모델 Y를, 그래서 유럽에서 잘 팔리는 모델 Y를 베를린 공, 베를린 기가팩토리에서 만들어서 바로 뿌리겠다라는 게 이제 기본 계획이었는데, 뭐 수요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공장을 더 늘려서 더 많이 만들어내겠다는 얘기죠. 한번 볼까요? 어, 여기가 다 산림지역이라고 하는데 이, 이 부분이 다 지금 깎여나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대단한데요? 아무리 환경론자들이 뭐라고 해도 독일에서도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이 말에 의하면 당연히 이제 독일 정부도 자국에서 그런 큰 공장을 유치함으로써 당연히 뭐 환경도 중요하지만 뭐 사람들을 그 일자리가 창출되니까 승인해 줄 수밖에 없나 봅니다. 한번 볼까요? The company already employs seven thousand workers at the factory, but the number of workers is the number of workers is expected to increase to twelve thousand at full capacity, at full scale. 현재까지 벌써 칠천 명이나 고용했는데 full scale로다가 다 최대로 이제 돌릴 수 있는 capa만큼 다 돌린다라고 하면 오우, 만 이천 명까지 작업자들의 일자리 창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을 하네요. 아우, 전기차 시대는 전기차 시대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서 흑림, 독일의 자존심, 독일의 자랑인 흑림, 흑림까지 없애면서까지 이렇게 전기차 시설을 만든다는 거는 뭐 아이러니 하면서도 뭐 전기차가 그만큼 늘어나고 있는 거구나라는 그런 내용이겠죠. 결국은 또 그게 독일 입장에서도 뭐 경기를 살리고 일자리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긴 하겠지만 어떻게 생각하든지 중요한 거는 전기차 시대는 다가오고 있다. 벌써 가까이 와 있고 삼십, 아, 십 년 이내에 더 큰 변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감사합니다.